오해일까 속설일까? 진실일까 거짓일까? 거짓 판치는 정보 전염병의 시대. 바르게 알고 건강하게 먹자. 무엇이든 팩트체크.
네, 무엇이든 팩트체크 첫 번째는 이재성 아나운서가 준비했죠.
그렇습니다. 제 신체 부위 중에 가장 매끈한 부위와 관련된 주제입니다. <laughs> 바로 첫 번째 팩트체크 바로 나갑니다.
네.
자, 저리고 아픈 종아리는 전신 혈관 건강의 적신호다. 이게 바로 팩트체크 첫 번째인데요. 어떻게 솔깃하시나요?
네, 아, 저는 사실은 종아리가 좀 많이 저리고 그런 편이라서 이렇게
네. 어, 네.
어.
집에 가면 올- 다리 올려놓고 누워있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네.
네.
자, 어떤 내용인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나이가 들면서 종아리가 아프다, 저리다, 또는 감각이 없어진다, 종아리가 뜨겁다, 종아리가 가늘고 힘이 없어진다 등등 종아리 증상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종아리 통증은 과연 전신 혈관 질환의 적신호일까요? 아니면 과장된 썰일까요?
어, 너무 궁금해요. 단도직입적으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리고 아픈 종아리는 전신 혈관 건강의 적신호다. 맞으면 O, 과장됐다 아니면 X. 세 분의 교수님 팻말 들어주세요.
진실 혹은 거짓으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세 분 다 진실로 들어주셨어요.
네, 사실 어, 종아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 심장에서 가장 먼 장기, 지금 저희처럼 서 있으면 그 종아리 근육 안에 혈액이 왔다 갔다 해야 되기 때문에 혈관이 굉장히 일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음.
이런 경우에 종아리 통증이 생겼다 또는 종아리에 문제가 생겼다라고 한다 그러면 아마도 그쪽에는 혈관, 즉 동맥이나 정맥의 문제 때문에 발생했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요. 어느 날 갑자기 없었던 종아리 통증이 생겼다라고 하면 제일 먼저 혈관에 대한 걱정을 좀 해보시는 것이 우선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왜 어르신들 보니까 뭐 종아리가 저리다, 막 이렇게 감각이 이상하다, 뭔가 이게 쥐가 난다.
음.
근데 이런 종아리 통증을 그냥 무심코 그냥 방치하다가 뭐 치명적인 혈관병의 어떤 그런 치료 시기를 놓칠 수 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맞나요, 교수님?
네, 사실 종아리 통증이 우리나라 어르신들께서 워낙 많이 호소하시기 때문에 어느 병원을 가고 어느 과를 가야 되는지 고민을 하시는 경우가 꽤 많은데요.
음.
이게 종아리 통증을 그저 신경이나 근육의 문제로 치부를 하셨다가 가장 나쁜 경우가 바로 저희가 자료를 준비했는데 한번 보시면 이분은 당뇨병 환자이셨는데
오.
아이고,
다리가 저리고 시리고 아파서 뭐 예를 들면 뭐 정형외과, 신경외과, 뭐 한의원 같은 데 돌아다니셨는데 결국 원인은 혈관이었던 거죠.
이런.
아.
아이고.
혈관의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으니 결국 혈관에 어떤 염증이 생기면서 혈관이 막히고 결국에는 발가락이 괴사가 돼서 다리를 절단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혈관, 신경, 근육 세 가지 문제로 생길 수 있는데 없던 증상이 갑자기 생기면 대부분 혈관 문제일 가능성이 많고 음. 특히 아까 당뇨병 환자분들처럼 동맥이 막히면 다리가 괴사되거나 절단을 해야 될 수 있고요. 여성분들은 동맥보다는 정맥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꽤 많은데 그렇다 그러면 박주 아나운서 이야기처럼 다리가 좀 무겁다, 좀 저리다, 이렇게 좀 걸을 때 붓는다 이런 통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새로운 종아리 통증이 생겼다 그러면 무시하지 마시고요. 가급적이면 빨리 혈관을 전문으로 보는 의사에게, 의료진에게 진찰을 받아보시는 것이 첫 번째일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종아리를 우리 전신 건강의 창이다라고 부르나 봅니다.
네. 예.
특히나 종아리에서 이걸 유심히 보면 건강 상태를 확실하게 체크해 볼 수 있는데요.
네.
바로 그것은 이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모양입니다.
그 모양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준비했는데 본인의 종아리가 어떤 모양일지 이걸 보시면 좀 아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네. 어.
음, 음.
드는데요. 일 번부터 어, 구 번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저는 뭐 참고로 어,
야.
네.
종아리만큼은
네.
네.
일 번을 고집하고 싶습니다.
진짜요?
일 번 종아리요.
오, 고집하고 싶다. 네.
고집하고 싶다.
오, 그럼 이제 소망을 얘기하는 거면 저희 제일 예쁜 게 이 번?
<laughs>
<laughs> 이 번, 이 번.
예, 그냥 희망 얘기하면
어.
어.
되는 거죠. 이 번 종아리. 네,
오.
저는 솔직하게 그냥 오 번.
갖겠습니다.
다리도 휘었고, 예, 조금 얇죠?
네.
네.
어.
그래서 오 번.
오, 오늘 너무 겸손 모드 아닌가요? <laughs>
그러게요.
그렇게 아니 왜 스마트폰부터 계속해서.
진실만을 말하는 사람이다. <laughs>
저는, 저도 자두 씨처럼 이 번 같아요.
음, 이 번?
이 번?
매끈하게 각선미 있는 다리.
정말?
어.
<laughs>
<laughs>
아, 그렇다고 뭐 저렇게 힐을 신는 건 아니고요. 예.
근데 어떤 종아리가 정말 건강한 종아리인지 궁금하네요. 예.
네, 일단은 그 삼 번, 사 번, 오 번 보시자면요. 삼 번, 사 번, 오 번 종아리는요. 일단 근육량이 너무 적습니다. 이 삼 번은 정말 근육량이 적어서 부실해 보이고요.
음.
저렇게 근육량이 떨어져 있으면요. 신체 활동에도 제한이 되고 혈관의 어떤 혈액 흐름에도 문제가 되고 여러 가지 문제를 생기기 때문에 일단은 근육량을 키우셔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사 번은 저희 어르신들한테 많이 보이는 그 무릎 관절염 때문에 생기는 그 내반슬이라고, 그 무릎이 바깥으로 휘어지면서 상대적으로 안쪽은 이제 안쪽으로 휘어지게 되는 일명 오다리라고 하는 건데요.
어.
그런 식으로 이제 되는 다리인데 이 역시도 마찬가지로 무릎이 안 좋으시니까 근육을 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근육량이 굉장히 적습니다. 자, 오 번 말씀하셨던 분 한 분 계신데요. 그 오 번 다리도 근육량이 굉장히 적어 보이는 다리긴 합니다. 이게 약간 휘어져 있으니까 이게 또 근육량 발달하는데도 무리가 생기고 해서 일단 삼 번, 사 번, 오 번은 공이 모두 근육량이 매우 적어 보이는 다리이기 때문에 근육 운동을 탄탄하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산신령님이 저 이도끼는 제 도끼 아니라고 제 금도끼, 은도끼 다 피해가고 그냥 나무도끼 골랐는데 좀 금도끼 같은 튼튼한 다리 좀, 예, 만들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운동해야죠 뭐. 근데 저 아래쪽에 육, 칠, 팔 번, 구 번이요. 저거는 좀 뭔가 질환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예, 건강 상태에 좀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요.
음.
네.
저거는 어떤 종아리예요?
육 번 보시면은 한쪽 다리만 부어 있잖아요.
예.
보통 이렇게 한쪽 다리만 부어 있는 경우에는 그쪽 부은 쪽 다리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장 흔한 원인은 이제 정맥 부전이 있는 경우고요. 그다음에 또 림프가 잘 작용 못한 림프 부전도 원인일 수 있고, 좀 심각한 원인으로는 심부정맥 혈전증도 원인일 수 있습니다. 네, 일곱 번째는 양쪽 다리가 다 부어있기 때문에 전신적인 질환을 의심해 볼 수 있는데요. 심장이나 콩팥, 간이 안 좋은 경우, 그리고 내분비 질환에서도 양쪽 질-, 다리가 부을 수 있습니다.
음.
여덟 번째 사-, 다리의 사진을 보면은 혈관이 튀어나와 있고 꾸불꾸불해지죠. 전반적으로 정맥 부전에 의해서 이제 정맥류가 보이는 모습이고요. 정맥류가 되게 심한 경우는 합병증에 의해서 구 번 사진처럼 피부에 궤양을 일으키거나 염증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어.